사월 십일일날 사전체험을 진행한 엘리온입니다. 사전체험 기간은 십일 일 열두 시간 동안 진행되었고 소규모 인원만 참가가 가능했으며 기존 에어온라인에서 엘리온이라는 이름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개발 중이던 게임 이름을 중간에 바꾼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과거 에어온라인 일 차, 이 차 클베를 진행하였을 때 유저들의 혹평이 쏟아져 나왔죠. 요즘 나오는 게임이라고 하기에는 부족한 타격감, 루즈한 성장 과정, 지루한 컨텐츠, 타격감이 없다 보니 피브이피 또한 지루했죠. 솔직히 이 차 클베라며 아직도 많이 멀었구나 라는 개인적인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게시판에서도 유저들의 답답함, 아쉬움, 안타까운 글들이 많이 올라오며 충분히 대작 게임으로 만들 수 있는데 그것을 살리지 못하고 오픈도 하기 전에 망게임으로 가는 게 매우 안타까웠습니다. 그러다 몇 개월 뒤 에어온라인이 엘리온이라는 이름으로 변경하며 유물 시스템으로 수많은 스킬 조합, 몬머리 사냥, 타격감, 혹평을 들었던 부분들을 패치했는지에 대해 만우절날 진실 또는 거짓으로 공개한다는 기사가 떴습니다. 개발 중이던 게임 이름 타이틀을 갑자기 다른 이름으로 바꾸며 기존 게임 시스템을 갈아엎어버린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쉽지 않은 결정이 되다가 바뀐다 하더라도 과거 실망한 점이 많아서 그런지 큰 기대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혹시나라는 심정으로 기다려나 보자라는 생각을 했고 만우절 당일날 이 모든 것들이 다 진실이었으며 유저들의 반응을 보기 위해 사월 십일일날 사전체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사전체험 당일날 딜깡패 직업 중 하나인 마법사 직업 엘리멘탈리스트를 선택하고 진행하였으며 열두 시간밖에 테스트를 안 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의도된 건지 레벨업 속도가 매우 빨랐습니다. 기존의 클래식한 타겟팅에서 non-targeting 시스템을 도입함으로써 컨트롤을 한다는 느낌이랄까? 거기에 타격감과 다양한 스킬들로 인해 루즈한 성장 과정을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non-targeting이 싫으신 분들은 설정에서 바꿀 수 있는 소소한 배려심 또한 있습니다. 사냥에 있어 지루함이 없도록 몰이 사냥이 가능했고 유물룬과 runestone 시스템을 이용해 기존의 스킬이 보다 강력하고 조합을 함으로써 피브이피용, 사냥용, 인던용 상황에 따라 스킬 커스텀이 가능하게끔 만들었습니다. 클래스 간의 직업군, 탱, 원딜, 근딜, 힐러, 포지션 역할들이 분명하게 나뉘어져 있다는 점 또한 좋았으며 누구 하나 천민 귀족으로 나뉘어진다는 느낌을 받지 못했습니다. 뭐 아직 사전 체험이다 보니 오픈하게 되면 천민 귀족 클래스는 생겨나게 되겠죠. 사전 체험을 진행하는 동안 유저들의 반응은 매우 좋았습니다. 일단 게임 틀 자체를 바꿔버렸다는 것 자체와 지적이 많았던 부분을 싹 다 뜯어 고치고 유저들 말을 귀 기울이고 있다는 게 많이 느껴졌습니다. 맨날 공지사항에 노력하겠다, 검토 중이다, 반영하겠다, 글로만 끄적거리는 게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 자체가 매우 마음에 들더군요.
하지만 아쉬운 점 또한 있었습니다. 엘리온으로 바뀌기 전 에어온라인에서 공중전에 대해 홍보를 많이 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사람들이 기대했던 요소 중 하나가 공중전 시스템인데 아예 없어버린 건지 아니면 시간이 부족해서인지 구경을 하지도 못했습니다. 하우징 시스템 또한 시간이 촉박해 체험을 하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좀만 더 있었다면 하우징을 꾸며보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 아쉬웠네요. 솔직히 빠르게 진행하고 싶어서 하우징은 얼굴만 비추고 잠깐 나왔습니다. 퀘스트 위치 방향을 찾아주는 요소도 부족한 느낌 또한 받았습니다. 길치인 분들은 좀 찾기 힘든 느낌? 물론 저는 길치가 아니라 퀘스트를 찾는데 어려움은 없었으나 중간중간 방향을 잘못 잡아 엉뚱한 길로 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킬의 다양함과 상황에 맞춰 커스텀을 하게끔 만드는 것은 좋았으나 바로바로 변경이 가능하게끔 단축키 정도는 있었으면 좋았지 않나 라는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지만 제가 느꼈을 때는 아직 사전 체험이다 보니 미흡한 부분과 버그도 많았고 어느 정도 수정 보완한 뒤 오픈 베타로 들어가도 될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요즘은 모바일 게임들만 나오고 피씨 엠엠오알피지는 찾아보기 힘든 상황입니다. 막대한 개발비를 투자하고 투자비를 회수하기 위해 유저들의 말을 무시하고 급급하게 오픈해서 망하고 무리하게 지갑 열다가 망하고 욕만 죽어라 먹고 종료하고 이러한 피씨 온라인 게임 시장 속에서 일, 이 차 욕 죽어라 먹어가며 망의 길을 걷다가 많은 악평들 속에서 꿋꿋하게 개발하고 게임의 틀을 바꿔버린 과감함을 보여준 엘리온. 다음 테스트와 오픈이 기대됩니다.